지금은 오전 10시입니다. 지금 묵고 있는 호스텔이 12인실이거든요. 새벽부터 난리였어요. <laughs> 이제 일찍 퇴실하는 친구, 새벽에 놀다 들어오는 친구. 근데 단체 생활이니까 좀 배려를 하면 좋은데 문을 연신 쾅쾅쾅쾅. 아침에도 준비하는데 그래서 좀 오래 걸렸습니다. 다 비슷비슷한 시간에 나오려다 보니까 웬만한 데는 오전 10시에 오픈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비슷한 시간에 움직이다 보니까 정신이 좀 없었습니다. 오늘 첫 일정은 어디냐? 어제 칼턴힐에서 봤던 거기를 올라가려고요. 크로힐이라고 불리는 곳인데 여기서 걸어서 1시간 정도 걸립니다. 거기 갔다가 그 해리포터 작가님이 등장인물 이름에 영감을 받았다던 그 묘지를 찾아가 보려고요. 지금 가다가 어제 봤던 데가 생각나서 방향을 틀었습니다. 어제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여기 토요일에만 열리는 약간 한국식으로 따지면 농수산물 마켓이 있다 그래서 일단 거기부터 먼저 가려고요. 오픈 시간이 좀 짧더라고요. 10시 아닌가? 9시부터 2시까지라서 일단 거기를 먼저 갔다가 그리고 하이킹하러 가겠습니다. 근데 이게 정반대의 위치에 있어서 엄청 돌아가야 되는데 그럴 만한 가치가 있기를 바라요. 에든버러 성은 언제 봐도 멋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별로 없네요. 아닌가? 많은 건가? 아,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습니다. 에이. 아니네, 꽤 크네. 진, 돼지머리.
You know the whole global chaos.
농수산물이라서 진짜 농수산물만 팔까봐 걱정했는데 다행히 과자? 빵 이런 것도 다 파네요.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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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게 끝입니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큰 편이지만 많이 큰 편은 아니에요. 한 200m?
而且我们家是一大块的，
홈메이드 치즈 이런 것도 있어요.
然后看起来就像冬瓜糖一样，你知道吗？有小块的。对，他就说。
치즈는 맛을 잘 모르겠습니다. 엄청 짜! 소시지 롤은 호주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엄청 인기가 많네요. 구스베리래요. Blackcurrant도 이렇긴 처음 봤어요. Red currant.
I haven't tried them myself, so I'm not sure. I don't.
Dude, that's really good. Rhubarb and ginger.
시식도 하고 있어서 그냥 못 지나가고 있어요. 배고파. 저기 에그타르트가 인기가 많네. 구스베리 맛이 궁금해서 샀습니다. 생으로 잘 익은 건 그냥 먹어도 된대요. 그 맛은 다래라고 아세요? 다래? 약간 그 맛인데 조금 더 새콤한 맛? 다래를 구스베리라고 하는 건가? 그건 엄청 시다. 배가 고파서 체리 Danish 하나 먹어버리고 그리고 에그타르트를 2개 샀습니다. 이거는 이따가 거기 올라가서 먹으려고요. 저긴가? 제가 올라가야 될 곳이 저긴가 봐요. 아서스 시트라고 불리는데 이렇게 옆으로 이어져 있네요. 근데 제가 어제 칼턴? 힐에서 봤던 거는 저 이쪽 방향인 것 같긴 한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저 위에 보시면 나무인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저기 막 서 있어요. 엄청 예쁘죠? 지금 어떻게 가야 될지 고민이에요. 이렇게 한 바퀴를 돌 수 있을까요? 오늘 안으로? 와.
어제 찾아보면서 사진으로 봤을 때는 사진이랑 한 50%만 똑같아도 좋겠다 했는데 사진보다 훨씬 예뻐요. 비만 오지 말아라 제발. 햇빛이 더 쨍쨍했으면 이뻤겠지만 일단 비 오지 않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에든버러가 여름에도 갑자기 막 소나기가 내린대요. 그래서 가방에 우비를 챙겨놓긴 했는데 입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엄청 가파른데 근데 다들 엄청 가볍게 올라가는 거 봐서는 괜찮을 거예요. 심지어 물도 안 챙겨가시네. 엄청 가팔라 보이는데? <laughs> 갈림길이 길이 3개, 4개거든요. 사람들이 많이 올라가는 길로 따라가겠습니다. 약간 지금 있는 길 중에 제일 고생하는 길인 것 같긴 한데 사람들이 많이 올라간다는 건 의미가 있다는 거니까 올라가겠습니다. 물도 안 챙겨간단 말이에요, 사람들. 저는 지금 그 가방이 물에 간식에 바리바리. 길은 잘 되어 있어요. 계단도 너무 높지 않고 괜찮습니다. 흐려서 다행입니다. 더웠으면 못 올라올 뻔했어요.
I have this hope that the higher we get up, the windier it's going to become. Like it usually
이제 반 정도 올라왔습니다. 점점 가팔라집니다. 약간 블루프놀이랑 바트로 중간 정도? 절반까지는 돌계단이었는데 이제는 그냥 흙바닥이에요. 이거 하이킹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계속 미끄러져서 이런 데 그냥 올라가야 되거든요.
다 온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laughs> 저기까지 가야 돼요. 그래도 올라오길 잘했습니다. 15분 정도밖에 안 됐네요. 저기까지 한 20분이면 도착하겠는데요. 20분만 고생하면 되네. 여기서 피크닉 하시는 분도 계세요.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올라오는데 얼마 안 걸리니까 간식, 어차피 나도 챙겨왔구나, 간식. <laughs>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마지막 길이 매우 힘드네. 조심조심 올라갑니다. 여기가 더 안전해 보이니까 일로 가겠습니다. 정상입니다. 뭔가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This did seem like a good way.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Same time, be careful, because there's nothing.
이 길이 아니었어요. <laughs> 내려왔는데 저랑 앞에 여자 세 분 말고는 <laughs> 다 딴 길 가더라고요. 저 내려가는 걸 보더니. <laughs> 왠지 어떻게 이미 일로 내려가기 시작했는데. 어린 애기들도 오는 곳입니다. 충분히 다들 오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물론 사람에 따라선 속도에 좀 차이가 있겠지만 평소에 등산을 좀 하시는 편이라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이 산만 좀 그렇고 더 낮은 데도 있으니까 더 낮은 데 가셔도 되시고요. 근데 이제 길이 좀 좁아서 등산, 하산 이렇게 하시는 분들 서로 양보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저기를 올라갔다 왔더니 여기는 아까 초반 그 갈림길입니다. 저쪽으로 올라가면 아마 어제 제가 봤던 그 각진 모양의 산에 도착할 거예요. 너무 힘들다 했더니 길이 아닌 곳으로 가고 있었어요. 등산 안 하시고 저런 데만 걸어 다녀도 충분히 좋겠는데요? 나 왜 일로 왔지? 아까 farmers market에서 산 에그타르트를 먹어야 되는데 마땅한 장소를 아까 저 위에서 못 찾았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았고 바람이 너무 세게 불었고. 배고파! 여기도 힘들어. 여기도 힘들어. 우와. 조롱꽃 생겼다. 호수도 있네. 약간 뱀 나올 위험만 없다고 하면은 막 뛰어다니고 싶다. 드디어 에그타르트를 먹을 장소예요. 어딘가 있겠지. 앉을 만한 곳이. 에그타르트 클래식이랑 strawberry입니다. 밑에 있는 건 구스베리예요. 타르트는 너무 달았습니다. 제 취향이 아니었어요. 저 밑에 저 성이 홀리루드 성이라고 해요. 저기도 만약에 가시는데 저는 내일 저기 에든버러 성을 갈 거라서 굳이 성 두 개는 가지 않으려고요. 원래는 제가 어제 봤던 그 언덕이라고 해야 되나? 산에만 오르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여기를 한 바퀴 싹 돌고 가겠습니다.
에든버러 오시는 분 좀 길게 일정 잡으시는 분들은 저기 바닷가도 많이 간다는데, 시간 되시면 저쪽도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겠죠? 저는 안 가겠지만. 저기 한 곳만 더 보고 돌아가겠습니다. 근데 뭔가 이 길 말고 더 편한 길이 있을 것 같은데. 이 길이 맞나? 이 길이 맞나? 정녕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봐요, 이 길이. 그러네. 절로 돌아오는 길이 있었구나. 뒤에 남자분 <laughs> 저 따라서 고생. <laughs> 뭐 어쨌건 왔습니다. 홀리루드. 네, 무너지고 무너지고 저거만 남은 거야, 저거만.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하이킹을 2시간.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단 빨리 끝났습니다. 전 더 오래 걸릴 줄 알았거든요. 저 건너편이 그 해리포터 작가님께서 이름에 영감을 얻었다던 Greyfriars Cemetery라는 묘지예요. <laughs> 근데 이 앞에 엄청 다 관광지화 되어 있네요. 아, 개 이름이야? 설마? Dog, dog. 개 묘지였어. <laughs> 개 묘지. 개 묘지였다고요. 그러면 해리포터 등장인물에 나오는 이름을 찾아볼까요? 일단 볼드모트의 아버지인 토마스 리들의 무덤은 구글 지도에 아예 박제가 되어 있어요. 그거 보고 따라가면 되고 이제 나머지는 잘 찾아봐야 된대요.
근데 뭔가 사람들이 몰려있는 곳이 그곳이지 않을까요? 근데 작가님이 저렇게 글자도 제대로 안 보이는 저런 안쪽까지 들어가서 보진 않았겠죠? 이런 길가 옆에 있지 않을까? 여기 뭐 맥고나걸도 여기 있고 스네이프 이름도 여기서 찾았다던데. 존 왓슨, 이게 셜록 홈즈에 나오는 그 왓슨의 이름이라는데 모르겠다? 진짜 왓슨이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거는 소설 속 이야기니까? 아닌가? 다른 이름은 도저히 못 찾겠는데요. <laughs> 포터도 여기 있다 그러고 스크림저, 맥고나골도 있다고 하는데 왜 모르겠지? 그리고 사람들이 다들 토마스 리들 무덤에만 관심 있어서. 토마스 리들. 네, 근데 저분도 저승에서 신기해할 거예요. 자기 무덤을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찾아오나 하고. <laughs> 생전 처음 본 자기 후손과 전혀 1도 관계가 없는. 그러면 이제 다른 이름 근데 못 찾겠어요. 너무 너무 일단 묘지가 너무 크고 영어로 써 있으니까 더 머리 아파. 토마스 리들은 아예 통째로 이름 다 갖다 썼는데 다른 인물 같은 경우에는 성씨만 딴다든가 뭐 이름만 딴다든가 그랬다 그래서 더 찾기가 힘든 것 같아요. 존이란 이름은 진짜 많네요. 존이랑 토마스, 엘리자베스. 맥고나걸 교수님의 이름을 따온 곳이에요. 윌리엄 맥고나걸. 무디 그 교수님의 이름도 있는데 스펠링을 약간 바꿨대요. 그래서 찾는 게 지금 조금 어려운가 봐요. 근데 여기 해리포터 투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냥 조용히 묻어다니면 <laughs> 쉽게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 시리우스 블랙의 블랙 이름을 저기서 따왔어요. 블랙. 블랙 보이나? 블랙. 엘리자베스 무디 무덤이고요. 아마 스펠링이 바뀌었을 거예요. 소설상으로는. 그리고 여기 묘지 자체가 실제로 불의 잔 영화를 여기서 찍었대요. 그래서 더 많이 찾아오나 봐요. 해리포터 투어가 곳곳에 있어요. 각국 말로. 코스프레 하고 오시는 분들도 많고 어린애들 상대로 하는 투어도 있는데 저기는 막 마법 주문을 <laughs> 열심히 외치네요.
알고 봤더니 예전에 주인이 죽고 나서 무덤을 14년 동안 지켜서 저기 이제 기념으로 이렇게 해준 거래요. 14년 동안 무덤을 지키다니. 죽음을 이해하고 지켰다기보다는 거기서 주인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던 게 아닐까요? 이 대회에서 3번이나 우승했다고 하니까 여기 젤라또를 먹어보겠습니다. 한 가지 맛은 4파운드고 세 가지가 6파운드면 세 가지만 먹어야지. 세 가지 맛을 시켰고 우유 맛이랑 민트 초코랑 화이트 초코 라즈베리를 시켰는데 주문 중에 조금 문제가 있었습니다. 저는 3 flavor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시끄럽다 보니까 직원분이 그 large 3컵으로 주문을 받으신 거예요. 근데 이제 결제하고 영수증을 따로 안 줘서 저도 잘못 결제된 줄 몰랐는데 아이스크림을 담을 때 보니까 한 컵 주더니 이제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컵 얘기하라 그래서 이제 그때서야 주문이 잘못된 걸 알았습니다. 다행히 환불해줬는데 약간 복잡하다 보니까 그냥 현금으로 줬어요. 그래서 현금 없이 지금 영국 여행 중에다가 오늘 갑자기 현금이 10파운드 좀 넘게 생겼네요. 아무튼 예, 뭐 민트 초코는 영국이 민트 초코가 유명해서 민트 초코를 시켰는데 네, 뭐 여기가 해리포터 그걸로 유명하다는데 그러네요. 줄도 서 있고 인형. 엘리펀트 하우스가 왜 유명하더라? 조앤 롤링이 여기서 집필을 했었나? 근데 안에 들어가려면 뭔가를 먹어야 되는데 방금 젤라또 <laughs> 세 가지 맛을 먹어가지고 배불러. <laughs> 좀 나중에 와야 되겠어요. 근처 기념품 이런 거 파는데 구경하다가 저녁 때쯤 되면 가죠 뭐. 아까 인형 파는데 가봐야 되겠어요.
완전 귀엽죠? 마시멜로 인형. 토끼. 와. 토끼인 줄 알았는데 무슨 벌레인가 봐요. 이거 아니면 이거 갖고 싶어요. 원래는 이거긴 한데. 키링. 하지만 24파운드. 거의 5만 원 돈이네. 아휴. 우리 집 오로로 닮았어. 왜 키링보다 이게 더 싸냐? 비가 많이 내려서 드디어 비옷을 개시했습니다. 여기 들어가려고 줄 서고 있어요. 지팡이, 배달. 덤블도어. 팔기는 파는 거겠죠? 박물관이라지만. 스프의 잔. 뭔가 일본에서 팔 법한 그건데? 덴마크. 이게 다구나. 내려가야죠, 그럼. 뭔가 살만한 건 없네요. 저 단단히 벼르고 들어갔는데. 뭐랄까 생각했던 것보다 내부는 잘 꾸며져 있는데 제가 사고 싶은 거는 한 개도 없었습니다. 보시면 관광객이 제일 많은 거리고 그래서 기념품 샵 이런 게 너무 많아요.
현장 답사 와봤어요. 내일 오긴 올 건데. 지금 현재 여기는 8월인가에 있을 군악대 페스티벌? 그걸로 이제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일정도 여기서 종료. 내일은 정말 에든버러 캐슬 들어가 볼게요. Bye!